괜찮아, 할 수 있어. I can do it. 메가볼 쿵쿵 따라 비트 따라 Put your hands up, 비트론. 칭찬을 해줘. Oh, yeah. Proud Z 뻥 뚫어 star 블래스터. 니네 잠만 못 말려 듀크와 크랜. Come on everybody. 하이퍼 그레디언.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시계를 돌려봐요. Hello hello 카봇 카봇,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hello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무슨 일이 생길 때면
Hello,
언제든지 불러봐요.
hello,
나쁜 악당 물리치는 hello hello 카봇 카봇.
hello,
내 이름은 차탄. 초원의 코끼리들을 위협하는 나쁜 밀렵꾼들 카봇과 함께 코끼리를 구하기 위해 출동했지. 함께하는 친구는 동물의 수호신 킹가이즈, 그리고 그 동생 삼 단 변신 킹다이저. 동물 변신 카봇들 정말 최고라니까. 카봇, 코끼리도 부탁해. 엄마를 지켜줘.
아줌마가 우리를 초대했다고?
응, 너희 모두 데려오라셨어.
오늘 좋은 일 있구나. 그렇지?
어, 그게...
엄마가 파티시에 자격증을 땄거든. 파티시에란 과자나 케이크, 디저트 같은 걸 만드는 사람인데 이제부터 엄마가 이 자격증을 이용해서 과자를 팔 거란다.
아, 그러니까 아줌마가 만든 과자나 디저트를 먹어보고 <laughs> 맛있는지 말해달라는 거구나.
그렇지.
절대 미각을 가진 내가 맛을 봐줄게.
<laughs> 고마워.
<laughs> 어? 어?
어? 어? 어? 아저씨 누구세요?
아, 아, 나, 나는 말이지.
많이 왔니?
네, 엄마. 여기 어떤 아저씨가... 어? 어? 거기서요! 어?
뭐? 이상한 사람?
네, 키는 크고 나이는 아빠 나이 정도였어요. 혹시 도둑 아닐까요?
도둑? <laughs> 도둑이 우리 집에 어떻게 들어오니? 우리나라 최고 경찰 차산 형사 집인데다. 태권도 삼 단에 경호원 자격증이 있는 날 무슨 수로 이기려고?
하긴 엄마한테 걸리면 큰일 나지.
아줌마, 케이크 또 없어요?
어?
엄지척! 아줌마 케이크 진짜 맛있어요.
맞아요.
<laughs>
붕어빵이랑 완전히 달라요.
이거요,
진짜 잘 팔리겠는데요?
아, 정말? 고마워 얘들아. 더 줄 테니까 많이 먹어라.
네. 네.
네. 자,
그런데 그 사람은 누구지?
<laughs> 타나, 그거 갖다 놓고 한 상자 더 가져와.
네.
맛있는 과자나 디저트, 빵 드셔보세요.
어? 어제 그 아저씨다. 엄마를 왜 훔쳐보는 거지?
어서 오세요, 여러분.
이상한데. 그렇다면 킹 다이저! 하! 음, 차! 헬로 카봇!
나는 관대하다. 하하하하.
킹 다이저, 빨리 나 좀 도와줘!
천천히 차근차근 말해봐.
어제부터 누가 우리 집을 훔쳐보기도 하고 엄마를 따라다니는데 그 사람이 누군지 좀 알아봐줘.
이? 나보고 사람 뒷조사나 하라고? 난 로봇들의 제왕, 동물의 수신, 킹가이즈 동생 킹다이저라고! 날 뭘로 보고 말이야! 흠.
에, 화 안 낸다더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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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나는 관대하다. 하하하하. 아, 대신 나보다 이런 일을 더 잘하는 카봇을 소개해주지. 바로 카봇 아머포스다.
아모포스? 어? 오! 하! hello carbot!
충성! 아머포스 대위입니다.
우와, 멋있다!
아머포스, 수상한 사람이 차탄의 엄마를 따라다닌다고 한다.
아, 차탄 엄마를 지키는 작전입니까? 작전 마음에 듭니다. 차탄, 이제부터 마음 놓고 지켜만 봅니다.
응, 응. 왠지 킹다이저랑은 다르게 마음이 놓이네?
<laughs> 자, 자, 여러분 어서 들어오세요.
여기는 아머포스. 엄마 근처에 수상한 사람은 없습니다.
이쪽도 없어. 그냥 가버렸나 봐.
아, 검은 양복에 검은 선글라스 찾았습니다.
정말? 지금 어디 있는데?
엄마한테 과자를 사고 있지 말입니다.
어, 어, 에?
네, 감사합니다.
겨우 과자 사려고 엄마를 숨어서 본 거야?
차탄, 제가 어떤 사람인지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머포스 헬리콥터 모드!
우와, 드론이잖아!
드론이라니 서운하게 로터로 바람을 쉥쉥 내면서 빠르게 휙휙 날아가는 두두두두 헬리콥터라고!
어? 음, 맛있네. <laughs> 제법이야, 전다해. 음.
휴대폰 사진으로 쫙 줌인!
아, 저 사람은?
우리 엄마랑 사진을 찍었다고?
그냥 사진이 아니라 차탄 엄마랑 그 남자가 젊었을 때 찍은 사진입니다.
어?
제 생각에 차탄 엄마는 그 남자의 첫사랑이 틀림없습니다.
에? 첫사랑?
원래 남자는 첫사랑을 잊지 못하지 말입니다.
어, 어, 어?
타나! <laughs> 이것 봐, 오늘 거 다 팔았다? 엄마가 다 판 기념으로 집에 가서 고기 파티할까?
아, 네.
어머? 좋아할 줄 알았는데 싫어?
아니요. <laughs> 엄마, 첫사랑 있었어요?
어? 당연히 있었지.
어떤 분이었어요?
어, 굉장히 멋있는 사람. 너희 아빠는 거기에 비하면 상대도 안 되지.
아, 어, 아직도 좋아하세요?
<laughs>
어?
다 옛날 얘기지, 얘는.
어,
<laughs> 원래 첫사랑은 첫사랑으로 끝나는 거야. 다시 만나면 서로 실망하는 법이거든.
<laughs> 다행이다.
어? <laughs> 네, 여보세요. 정성을 다해 맛을 내는 파티시의 전다입니다. 응? 어, 오랜만이야. 날 키즈파크에서 봤다고? 혹시 아까 선글라스? 어머머, 어머머, 말을 하지.
그 아저씨다.
어, 오늘? 아, 안 되는데. 알았어, 이따 봐.
음.
타나, 엄마가 깜빡하고 잊고 온 게 있어서 엄마 금방 갔다 올게.
어디 가시는데요?
아, 아 있어. 저기. <laughs>
어... 아모포스 어떡하지? 엄마가 그 아저씨 만나러 가셨어. 아모포스, 엄마를 지켜줘.
알겠습니다, 차탄. 엄마는 제가 지킵니다. 충성!
아우, 왜 이렇게 떨리지? 어, 괜히 만난다고 했나 봐. 그나저나 아직도 멋있으면 어떡하지? 어머머, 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다해, 오랜만이군. <laughs> 어, 어? 어라? 이 길은 막히는 길이 아닌데. 에? 공사를 하나? 아, 아니면 사고 났나?
지금 카봇들 다 불러다 길을 막았더니 남자가 당황하고 있지 말입니다.
으하! 아모포스 잘했어.
오늘 작전은 성공이군. <laughs> 아, 아, 늦었다.
하하!
그렇다면
큰일 났습니다. 남자가 산속으로 달려가지 말입니다.
뭐라고? 어, 그럼 어떡해?
역시 만나는 게 아닌가 봐.
많이 기다렸지?
어? 어?
오랜만이네. 반갑다.
어.
으아! 어, 아이, 너무 멀어서 얘기가 안 들려.
그런 거라면 제가 해결합니다. 아머포스 탱크 모드! 만약 일이 생기면 제가 고춧가루, 후춧가루 탄으로 이 레스토랑을 쑥대밭으로 만들겠습니다.
안 돼! 아모포스 절대로 그런 건 하지 마. 그냥 조용히 어떤 얘기하는지만 알려줘.
어, 알겠습니다. 돌격 앞으로! 목소리 수집 장치 작동!
사실 내가 오늘 보자고 한 건 며칠 전에 우연히 널 보고는
아, 잠깐만! 내가 먼저 말할게. 난 우리나라 최고의 경찰 차산 형사와 귀여운 아들 차탄, 그리고 명견 바둑이와 아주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거든? 그러니까 날 잊으라고. 잊어. 물론 날 잊는다는 게 어렵겠지만 말이야.
야하!
뭔 소리야?
내가 나온 건 그 얘기하러 나온 거야.
어, 아니, 난 쿠키랑 디저트 사업을 같이 해보자고 말하려던 건데 여전하네. 성격 급하고 자기 멋대로 생각하는 건. 그래도 반갑다, 전다해.
어, 아직도 멋있어. 아니야. 자, 가서 과자랑 디저트를 만들어 볼까? 아자, 아자!
아, 다행이다. 고마워, 아머포스, 도와줘서.
충성! 차탄의 기쁨은 제 기쁨이지 말입니다. 흠.
우와, 잠자리가 날아다닌다. 잠자리는 옛날엔 정말 큰 곤충이었대. 지금은 그렇게 큰 잠자리는 없지만 말이야. 에? 뭐지? 진짜로 큰 잠자리가 나타났어. 또 저 이상한 아저씨들이 사고를 쳤나봐. 킹다이저, 아머포스 도와줘! 카봇과 함께 잠자리 잡기 작전 개시다! 헬로카봇 다음 이야기, 거대한 잠자리. 다음 화도 다 같이 헬로 카봇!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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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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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안녕. 카봇.